골다공증, 이 일곱 가지 음식이면 평생 뼈 걱정 끝. 오늘은 뼈 건강을 지키는 골다공증 예방 음식 일곱 가지 일 분 만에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건자두 푸른 하루 오에서 육 알. 비타민 K 칼륨 붕소가 풍부해 폐경기 여성 골밀도 유지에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통조림, 생선 연어 정어리. 뼈째 먹는 통조림은 칼슘, 비타민 D, 단백질, 삼박자 완성, 오메가삼까지 풍부해 뼈와 심장 건강 모두 챙깁니다. 세 번째, 우유. 가장 강력한 칼슘 식품. 단 비타민 D 강화 제품을 골라야 흡수가 제대로 됩니다. 유당 불내증이면 락토프리 또는 칼슘 강화, 식물성 음료로. 네 번째, 십자화과 채소. 브로콜리, 케일, 시래기 등은 칼슘 플러스 비타민 K 플러스 마그네슘의 뼈 삼 대 필수 영양소를 동시에 제공합니다. 다섯 번째, 콩. 단백질과 마그네슘을 동시에. 특히 대두는 반컵만 먹어도 일일 칼슘 십삼 퍼센트 충당. 여섯 번째, 그릭 요거트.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더 높아 뼈를 지지하는 근육까지 강화합니다. 일곱 번째, 칼슘 비타민 D 강화, 오렌지 주스. 유제품이 부담된다면 좋은 대안. 단 성분표에서 칼슘 비타민 D 각각 이십 퍼센트 이상 꼭 확인하세요. 골다공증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식탁에 꾸준히 올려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